제11회 나루토 멀티리그 시즌3 1부 리그 4강전 하나만 끝난 거 맞습니까? 아, 정말 지쳐갑니다. 아, 그 정도로 렌즈님 카누님의 경기가 너무나 뜨거웠었고요. 다음 경기 이제 데빌맨님과 PS님 경기입니다. 이제 리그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데빌맨님하고 PS님 중계가 불가능한 분이에요. PS님 기숙사에 있고 데빌맨님은 램선이 저랑 안 좋기 때문에 문제가 됐었는데 오늘 테스트 10번을 했다고 합니다. 렌즈님도 이상이 없었다 얘기를 해서 룰렛으로 바꾸려고 했었는데 아예 애초에 중계된다, 그러지 않아도 된다라고 해서 일단은 한번 믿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레디 해주시면 첫 번째 경기합니다. 레디 부탁드립니다. 아무 문제 없길 바랍니다. 10경기 연속 테스트 했다고 하니까 뭐 그 정도면 1시간을 테스트한 거거든요. 자, 아, 벌써부터 지금 느낌이 별로 좋지 못하는. 자, PS님은 네. 자, 진행합니다. 자, PS님은 6미에 7미를 꼈고요. 자, 데빌맨님 나루토에 저 누굽니까? 한조죠. 한조를 꼈어요. 잘 되네요. 자, 나루토 때려주고요. 원래는 승률로만 봤을 때는 PS님, 데빌맨님 따라가야 되는 약간 좀 열등생 이미지가 나야 되는데 데빌맨님, PS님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나 경기 내용도 그렇지 않네요. 요새 이미지로는 좀 그랬었는데, 자, 이건 난리 났어. 가드 잘했어요. 야, 데빌맨 지금 상대 카운터 실수한 거 보고 바로 오이 넣으려고, 혹은 상대 바꿔치기 없으니까 한번 노려봤던 것 같네요. 자, 들어가고요. 자, 한쪽. 자, 카운터 미스. 근데 PS님도 그런 건 있습니다. 사실 이거 압박킹이나 조금 소위 말하는 좀 S급 유저들, 이런 선수들만 거의 6미 쓰거든요. 근데 일단 꺼내들긴 했어요.
약간 좀 이제는 리그를 이제 뭐라 그럴까, 노력으로 극복하다 못해 약간 자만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 자, 카운터 좋습니다. 그러나 7미를 섞어 쓴다면 그거는 완벽한 6미 플레이라 볼 수 없죠, 사실. 약간 6미에다 뭡니까? 2대 미즈카게 이런 애들 넣어줘야죠. 아, 네, 눈물. 그래도 전보다는 좀 덜한 느낌은 좀 있는데, 오늘까지는 데빌맨님 화면을 중계하고 다음부터는 이 두 분은 빠짜찌 빠이짜지엔. 그래도 이때까지 봤던 데빌맨이 아주 지금 가장 좋네요. 자, 잘 밀어주고 있어요, 데빌맨. 자, PS 바꿔치기 없어요. 아, 이거는 거의 네, 너무 일방적으로 맞았는데요. 7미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 버블버블은 진짜 서포터로서도 굉장히 귀찮게 해주기 때문에 굳이 캐릭터로 나와서 6미를 골라서 저걸 쓰고 갈 이유가 없어요. 서포터 정도만 써주고 지금은. 자, 이런 리더 체인지는 좋아요. 카운터 좋습니다. PS. 자, 나선환 들어가고요. 저게 만약에 6미가 아니라 다른 캐릭터였다면 나루토도 같이 씹혔을 겁니다. 자, 데빌맨 지금은 뭐 질까봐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귀찮아서 안 들어가는 거죠. 끝나고 들어가려고. 자, 각성 들어가고요. 야, 이 와중에 각성까지 간 거 정말 큰데요. 와, PS 1경기는 많이 어려워 보이는데요, 지금. 데빌맨님 작정을 하고 나왔어요, 지금. 가드 깨고요. 도롱뇽이 한 조 나옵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아, 살짝 렉이 있지만 네, 나오는 순간에 제가 봤을 때는 아, 마무리해 주는데요. 그래도 자, 다운 시켜내긴 했지만 체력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네요. 과연 이 정도 체력으로 각성 안 가고 PS가 이긴다면 이건 정말 인정할 만해요. 이건 정말 인정할 만합니다. 자, 공중 때려주고요.
아, 안됩니다. 지금 싸움이 전혀 안돼 지금 PS. 와. 자, 각성. 차라리 진짜 각성을 가는 선택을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무너지네요. 아, 최근 경기 통틀어서 이렇게 PS니 말리는 경기 처음 보네요. 오늘 데빌맨 완전히 작정하고 나왔어요. 아까 경기에서 스타일리시함을 갖고 있는 유저가 렌지고, 강력함을 갖고 있는 유저가 카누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면 PS 아니죠, 데빌맨님은 그 둘 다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둘 다보다 뛰어나진 않지만 데빌맨님은 확실히 그런 게 있어요. 연계, 스타일리시 이런 거 진짜 잘하고요. 근접전에서 이기는 법을 아는 유저입니다. 이런 유저한테 6미 7미를 쓴다는 거는 PS는 잠시 앞으로 싸대기를 한 대만 싸대기를 때려야 되는 경기였어요. 자, 이렇게 해서 데빌맨님 첫 번째 경기 가지고 옵니다. 아무리 PS님이라 할지라도 네, 안되죠. 두 번째 경기 룰렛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를 가지고 오신 데빌맨님부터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캐릭터 스이게츠 자부자 대검수둔 닌자가 나왔네요. 그쵸. 근접전을 잘한다라는 말씀드렸는데 검이 두 개야. <laughs> 근접전을 잘한다 말씀드린 유저에게 검이 두 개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PS님 갑니다. 자, PS님 13번 쿠시나 미나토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요. 자, PS님 첫 번째 경기보다는 훨씬 더 가벼울 겁니다. 뭘 나와도 1경기보다 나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거고요. 자, 레디 해주시면 두 번째 경기합니다. 레디 부탁드립니다. 2경기로 가도록 하죠. 자, 그 어려웠던 순간에서도 렌지와 카누도 1대1 동점을 만들어주면서 시작했었습니다. 자, PS님 2대0은 절대 안 돼요. 진짜 안 됩니다. 2대0은 세 번째 경기에선 데빌맨 끝낼 수 있는 유저예요. 절대 만만히 봐선 안 됩니다. 분위기 못하면 또 질 수 있는 게 게임이기 때문에. 자, 과연 극복해낼 수 있을 것인가 PS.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상당히 넓네요. 자, 나선은 들어가지 않고요. 카운터 좋습니다. 살짝이래. 자, 오늘까지만 이제 중계하고 이제 데빌맨님 하면은 뭐 저하고 문제가 있던지 안 볼 거기 때문에 근데 훨씬 나아지. 오늘은 훨씬 나아. 뭐 DMZ 설정 다 했다 하더라고요. 일단 오늘은 참을만해 보는데, 그치? 해설할만해. 자, 좋고요. PS 카운터 좋습니다. 자, 가드 깨집니다. PS. 어우, 지금은 어우, 야, PS 금빛 성광 좋아요. 그쵸? 그쵸? 쿠시나. 그렇죠. 날려주고요. 기폭자 좋습니다. 자, 수든 들어가지 않았고요. 야, PS님 완전히 정상적인 카드를 드니까 완전 사람이 달라지네요. 지금 이렇게 데빌맨이 밀리는 게 방금 1경기의 자신의 모습이었어요. 정말 잘 밀어주고 있고요. 자, 좋습니다. PS 가드 깨지겠어요, 데빌맨. 그래서 가드를 풀었는데 그런 평타 들어오죠. 자, 상대 이동속도 내려가는 때 먹였습니다. 도망 못 간다 그거예요. 지금 나선은 들어가지 않았고, 나선아! 저거를 나선아를 죽이고 싶어서 두 번 넣은 거예요, 지금. 한 번 안 들어가는 또 넣은 거예요. 자, PS 좋아요. 와, 체력. 와, PS 거의 지금 와서 본 사람은 막 시작한 것 같은 체력이에요, 지금. 일단은 원다운 만들어냈어요. 저거밖에 안 달았다라는 게 지금 너무나 큰일인데요. 실제 닌자 기술입니다, 이거는. 실제 데빌맨님이 쓰는 램선의 기술이에요. 이렇게 눈을 가린 사이에 뭔가 꼼수를 써가지고 경기를 조작해서 이기는 거죠. 눈을 멀게 한 다음에. 자, 그러나 네, 아직은 어려웠어요. 자, 기폭차에 다 쓰고 아이템 다 소비하고 있습니다. 데빌맨.
자, 수든 쓰고 가는데요. 아, PS. 자, 나선환. 이거 나선환 한번 더입니다. 아, 트랩. 데빌맨 바꿔치기 트랩을 면했고, 어차피 상대 바꿔치기 없으니까 그냥 공격 가겠다는 거예요. 오, 이거 들어갈 만합니다. 야, 2단 점프로. 와, 좋아요. PS. 상황 대처 능력이 좋죠. 자, 카운터. 나선환 들어갑니다. 와, 이거는 죽습니다. 데빌맨. 반응 속도가 너무 좋아요, 지금. 자, 가드 깨지고요. 자, 가드 클래시도 빠져나오는 PS. 자, 중간에 뒤에 있는 수든도 지금 피해주면서 인생 진짜 미나토와 쿠시나를 보는 듯한. 자, 수리검 써주고. 아, 가지도 않네요. 나선아. 와, 진짜 경기 요상하게 하네요. 진짜 잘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목숨으로 네, 완벽한 KO를 보여주며 첫 번째 경기는 경기를 패배했지만 자신이 쓰는 카드를 만나면 이렇게 된다 라는 거를 세 번째 경기에서 제대로 보여주며 제11회 나루토 멀티리그 시즌3 1부 리그 4강전 데빌맨이가 PS님 경기 1대1 동점 만들어줍니다. 자, 세 번째 경기로 가도록 하죠. 데빌맨님만 올라주세요. 자, 세 번째 경기는 1, 2경기 때 픽하지 않은 카드로 골라주세요. 자, 세 번째 경기 가겠습니다. 레디 부탁드립니다. 자, 게임에 관련된 질문은 루리웹에서 해주시고요. 오늘 핫이슈가 계속해서 상당히 많은 시간 지원이 되고 있네요. 1시간? 그 정도 지원이 되는 것 같은데 많이 이제 물어보는 분들 많은데 집중해서 우리 이거 다 녹화되는 거 채팅창 루리웹이 아닙니다. 여기는 물어보고 싶은 게 있으면 루리웹에 물어봐 주시고요. 추가 질문은 굳이 뭐 채팅창에 채우지 말아주세요.
세 번째 경기로 갑니다. 한도 끝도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이해해주고요. 그래도 궁금하다 그러면 이따가 노가리 시간에 말해줄게요. 자, PS 자신의 주캐입니다. 아, 이분이 철저하게 깨달았네. 다른 캐릭터 쓰면 안 된다는 거를. 그러니까 다 다양하게 쓰니까 다양하게 쓰는 편이에요, PS님. 근데 너무 다양하게 썼단 얘기지. 그래서 이제 자신의 주캐가 고픈 거야. 자, 오로치마루와 키미마루 주캐죠. 데빌맨님은 네, 사스케야, 라스트 사스케야 지금 6도선인 마다라. 절대 져선 안 돼 조합이죠. 윤회한 조합이죠. 좋아요. 그냥 쓰러지네요. 아니 원래 사스케한테는 근접을 그래 그런 것도 있어. 데빌맨님이 너무 마다라만 지금 고집했고, 아 이거 야 사스케를 좀 써야 돼 데빌맨님 지금. 자, 공중 좋고요. 그냥 1어만 나면 때리네요. 지금 PS 상대가 1억만 나면 때려요. 일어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데빌맨님. 그냥 누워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지금 화둔으로 재미 많이 봤네요. 자, 그래도 화둔으로 재미 많이 봤어요. 계속해서 지금 데빌맨이 화둔을 쓰는데, 아, 근접전 갖다 빨렸어요. 자, 램둔 발동합니다 데빌맨. 자, 이 사이에 PS님이 때릴 거예요 아마. 그러나 진짠데? 네, 좋아. 네, 데빌맨. 자, 이 사이에 데빌맨 램둔의 수를 써주면서 약간의 격차를 줄여냈습니다. 그러나 렉이 풀리자마자 바로 쓰러지는 모습. 자, 그쵸? 자, 일부러 램선을 저렇게 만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가드 깨졌고요. 아, 화둔 좋아요. 대체로 공격적인 성향의 유저들이 카노님도 그렇고 데빌맨도 그렇고 일단 먼저 다운돼서 지면은 따라잡으려는 그 진짜 긴박함이 장난이 아니네. 막 엄청 따라가죠. 엄청. 아, 근데 PS는 격차 많이 벌이겠는데요. 바꿔치기 이기고 있어가지고 말이죠. 아, 공중까지 오로치마루. 자, 화둔 피해주고 여유롭게 지금. 야, 데빌맨은 지금 자신의 가드 클래시를 카운터로 캔슬했어요.
아이템을, 네, 아, 좋아요, 데빌맨. 자, 데빌맨도 파이팅입니다. 자, 데빌맨도 파이팅이에요. 1부 리그에선 아니었지만 2부 리그에서 정말 만년 준우승이라는 그런 기록을 가지고 있고요. 1부 뭡니까? 이제는 좀 준우승도 나가는, 우승하는 그런 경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근데 그러기는 상당히 어려워 보이는데요, 지금. 자, 램둔. 자, 데빌맨 위기 순간에서 램둔을 발동합니다. 어떻게 되나요? 데빌맨 이기고 있습니다. 자, 데빌맨 버텨냅니다. 데빌맨. 자, 와, 이걸 쓰고 각성. 물론 저거 쓴다 해서 각성 뭐야, 네, 게임이 끊기진 않아요. 저한테만 끊기는 거고. 자, 좋아요. 자, 나갑니다. 자, 끊어줬고요. 그렇죠. 공중 데빌맨. 와, 지금은 정말 쌈밥집을 차렸죠. 그냥 마다라도 쌈을 싸주면서 지금 뭡니까? 거의 뭐 저기 요즘 프로그램 그 뭐야 그거예요. 맛있는 녀석들 스사노가 먹고 있어요. 굉장히 덩치가 커요. 저런 플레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 인상적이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잘 봤어요. 눈에 즐거움을 주면서 자신을 불태우는 데빌맨. 자, 이렇게 해서 2대1로 PS님이 사뿐히 아주 지려밟고 가면서 데빌맨이가 PS님의 경기 1대2로 PS님 매치 포인트까지 몰아넣어주고 있습니다. 아, 어느 순간부터는 지금 데빌맨이 많이 지금 밀리는 듯한 그런 분위기가 좀 있는데, PS님이 진짜 우승할 수도 있어요, 오늘. 그러게 되면 또 데빌맨님이 진다고 할지라도 3대1로 진다고 할지라도 우승자에게 졌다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오늘 뭐 경기가 많이 풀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모두 다 이제 시청자들이 그런 점 알고 있다라는 거, 그런 거를 이제 부담을 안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데빌맨님 제가 멘트 쳐드렸으니까 마음껏 편히 지셔도 돼요. 빨리 결승전 보고 싶네요. 자, 룰렛 매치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PS님이 인형술사 나오면 한 가지 딱 하나의 마지막 희망은 있어요. 갑니다.
24번 네지 지라이야 고인 조합. 절대 고인이 아니죠. 죽죠 그냥. 살아나죠 그냥. 자, PS님 네지야 지라이야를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자, 데빌맨님은 나왔던 카드 13번 쿠시나 미나토. 네. 아, 룰렛은 그리고 같이 함께합니다. 나왔던 숫자는 허용 안 해요. 이거 자체가 다양하게 쓰려고 나오는 거니까. 가이롱예! 근데 데빌맨님은 거미 두 자루 나온 캐릭터도 졌는데, 그래도 뭐 믿을 건 이거밖에 없긴 한데, 자, 데빌맨님 가이아 롱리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레디 부탁드립니다. 말은 많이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가죠. 청춘 가는 거죠 이거는. 아, 롱리를 선빵으로? 롱리를 먼저 내보내는. 근데 롱리가 각성하면 굉장히 셉니다. 가이만 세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다이나마 엔트리 길이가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자, 흑수저 대 금수저의 매치죠. 네지는 워낙에 뭐 진짜 자신이 금수저인 척을 했기 때문에 만화에서도 8개 회천을 골랐네요. 네. 아니다, 원래 네지는 8개 회천밖에 없지. 히나타가 있지, 8개 공장이. 아, 램둔을 처음부터 초반에 발생시키면서 데빌맨. 아, 네지 8개 공장도 있지? 근데 왜 8개 회천을 골랐지? 거의 진짜 8개 회천과 8개 64장을 고르는 선수는 거의 없어요. 8개 공장을 안 고르고, 이거 뭔가 PS님 의도를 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열이면 진짜 9은 그렇게 고르기 때문에. 네, 램선. 자, 이번 경기 모든 걸 램둔의 수를 발동하고 있는 데빌맨입니다. 이번 경기 절대 지면 안 되기 때문에 모든 램선의 힘을 다 모으는 뒤에 원기옥 같은 게 있는데요. 지구에 나에게 힘을 줘. 정말 이치 손오공. 장난 아닌 그런, 거의 이쯤 되면은 사진을 보는 듯한, 그렇죠. 자, 프레임이 한 3점도 되는 것 같고요. 그러나 데빌맨 지금 역전을, 체력으로만 봤을 때는 역전하는 모습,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 여기서 파티가 아작이 납니다. 바로 다시 들어갈게요.
아주 그냥 매질을 강하게 해야 돼. 내가 이럴까봐 내가 그렇게 나눈다 한 건데. 믿어주세요. 뭘 믿어. 엉덩이 걷어 이제. 이제 앞으로 데빌맨님과 PS님 영원히 못 만나는 찢어지는 그런 로미오 줄리엣 사이가 될 겁니다. 둘이 자살하세요. 데빌맨이 기가 인터넷 안 쓰는 것 같아. 들어왔고요. 자, 들어왔어요. 아, 기다렸던 것 같네요. 나름 또 예의 바른 척하면서 이쁜 척해. 내가 다 알아, 내가. 너의 본성을 안단 말이야. 아이디 지운 거 꼭 딱 보세요. 착한 사람이 아니야. 자, 나선환 좋고요. 자, 근데 네. 거의 찌발립니다, 지금. 아, 상대 각 놀래서 지금 대시 박았는데 데빌맨님 늦었어요. 늦었어요. 지라이야, 지라이야. 지라이야 옵니다. 지라이야 옵니다. 지라이야 옵니다. 지라이야 공중에서 끝장냅니다. 지라이야. 네, 죽어요. 가드 깨져요. 자, 각성! 밤가이! 자, 아, 그러나 이걸 수든, 아, 다이나메트리! 이기마스요! 아, 밤가이로 한번 해내네요. 밤가이로 한번. 밤가이로 한번 해냈어요. 이걸 가이느님이 한번 구해주고요. 자, 이걸, 그러나, 또 조작합니다. 경기 또 조작해, 데빌맨. 네. 자, 문제는 지금부터 이제, 자, 이 경기 역전하면 내가 램선 아웃 때도 내가 MVP 경기 올려준다, 내가. 자, 근데 PS님 지금 상황이 별로, 아, 그렇죠. 지금 이제는 좀 끊어줘야죠. 자, 네지에게, 자, 아, 먼저 맞으면 가는 거죠. 아, 그렇죠. 아, 지금 데빌맨님 마지막에 패드를 놨어요. 가만히 있었잖아. 만약에 저걸 사는 걸 알고 대시를 박았으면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아, 근데 본인이 <laughs> 진지 알고 패드를 놔가지고 <laughs> 상대에게 공격당했네요. 아, 뭐 그래도 너무 경기가 어려운 경기였기 때문에 힘듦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11회 나루토 멀티리그 시즌3 1부 리그 렌지님에 이어서 PS님이 데빌맨이 꺾어주며 4강전의 결승전까지 이렇게 진출하게 됩니다. 그래도 이 두 분이 이어질 수 없는 커플이기 때문에 오늘 이제 두 분의 마지막 매치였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좀 생각해 주시고 즐겨찾기 지우지 말고 유튜브 구독 지우지 말고 많은 별풍 그리고 많은 시청 유튜브 수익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4강전 성사가 됐는데요. 과연 렌지님이냐 PS님이냐, 진짜 뒷심이 너무 강한 유저들이 붙네요. 이번 결승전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